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아, 이번 주 매일매일 보네요. <laughs> 많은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애플의 오에스 판올림 새벽에 슉 하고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기능 변화가 많진 않지만 그래도 체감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있기 때문에 먼저 첫 번째로 새로운 프라이드 셀레브레이션 배경화면이 추가됐습니다. 에이오디 상태에서 지금 굉장히 화려하죠? 굉장히 화려한 파티클들이 소용돌이 치고 있는 느낌인데 요거 이렇게 활성화되면 슈악 하고 퍼져서 화려한 느낌을 경험할 수가 있는데요. 대기 상태에서는 이쁘고 좋은데 요거 들어가면은 정신이 없어요. <laughs> 좀 정신이 없어서 요렇게 지금 사용자화를 통해서 요 홈화면에 있는 거는 이렇게 흐림 효과로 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배경화면 섹션에 하단부에 가시면 이렇게 프라이드 섹션에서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전 스타일과 새로운 스타일에서 이렇게 골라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애플워치 watchOS 구 점 오에도 요 프라이드 셀레브레이션 추가가 돼 있는데 이렇게 워치 앱에 가보시면 프라이드 셀레브레이션을 보실 수가 있고요. 아이폰보다 워치에서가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 흰색과 검은색 패턴을 고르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회전하는 게 되게 예쁩니다. 뿐만 아니고 누르면은 그 영역이 이렇게 반응하는 이런 인터랙티브한 파티클이에요. 상당히 이쁘고요. 영역에 맞춰서 색이 변화하는 요런 애플다운 디테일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신경 많이 쓰고 예쁜 느낌 나는데요. 편집에서 요 모션이 아니라 이렇게 시간 마크로도 할 수 있고 숫자로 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깜찍하게 컬러풀한 느낌으로 숫자를 표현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 매년 애플이 이렇게 다양성을 지원하는 테마뿐만 아니라 워치 밴드도 선보이고 있죠. 올해도 오월 이십삼일에 새로운 프라이드 밴드를 주문할 수가 있는데요. 요 파티클이 마치 옮겨놓은 것처럼 하얀 스포츠 밴드에 뒤덮여 있는 느낌, 컬러풀한 포인트를 원하시는 분들이 구입하면 좋을 듯한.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내용은 바로 애플 뉴스 앱 관련인데요. 대부분의 사용자들은 사실 이걸 체감할 수가 없습니다. 호주, 캐나다, 영국, 미국에서만 서비스가 되기 때문에 한국 사용자들 아이폰에는 요 뉴스가 나타나지 않는데요. 기기 지역을 미국으로 하면은 요거를 체험해 볼 수 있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앱의 인터페이스에 변화가 있는 게 스포츠라는 탭이 신설이 됐어요. 원래 요 Today 아래쪽에 가면은 My Sports, 내가 좋아하는 팀을 팔로우해서 점수라든지 소식을 받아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거든요. 굳이 내려보지 않아도 이제 스포츠를 바로 접근할 수 있게 하는 탭이 추가가 됐는데 한국에서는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채널이 사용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해외 사시는 분들은 요걸 새롭게 시험해 보시고요. 또 이제 옆에 새롭게 팔로잉이라는 기능이 생겼어요. 이전에는 검색 기능이 분리되어 있었는데 그 부분이 통합돼서 이렇게 이제 팔로우하고 검색까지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로 변경이 됐고요. 또 이렇게 뉴스를 보실 때 올리면 항상 이 아래쪽에 이 내비게이션 기능이 떠 있기 때문에 뉴스를 보다가도 빠르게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애플이 스포츠 관련된 내용들을 조금씩 추가하고 있는데 tvOS 십육 점 오 신버전에서도 이 스포츠와 관련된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 애플 티비 포케이를 쓰시는 경우에 네 개까지 생중계를 멀티로 볼 수 있는 이런 multi-view 기능이 추가가 됐는데요. 이 엠엘에스 시즌 패스나 붉은맨 야구 같은 이런 생중계 서비스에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관련해서 이제 이렇게 베타 업데이트를 손쉽게 참여할 수 있게 인터페이스가 바뀌었다고 이야기 전달해 드렸는데요. 이런 식으로 바로 퍼블릭 베타에 참여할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새로운 watchOS를 이용하시면 워치에서도 베타를 빠르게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폰의 워치 앱에 들어가셔서 일반에 가셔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가시면 애플워치에서도 이제 이런 식으로 빠르게 퍼블릭 베타나 등록된 개발자용 베타로 이렇게 진입할 수가 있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부분, 요 어시스티브 터치 애플워치로 하는 거, 애플페이 결제가 안 돼서 당황하신 분들 많이 있었죠. 그 이야기 전달해 드렸었는데 해결이 됐습니다. 되죠? 됩니다. 요런 식으로 지금 이제 애플페이 쓸 수 있게 하는 제스처가 지난번 버그 났던 게 회복이 됐기 때문에 답답하셨던 분들 다시 제스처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제일 와닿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laughs> 이외에는 버그 수정인데요. 아이폰을 내려서 나오는 스팟라이트 검색이 가끔 반응이 되지 않는 버그, 또 자동차에서 카플레이 쓰시는 경우에 팟캐스트가 제대로 로딩되지 않는 부분 버그 해결이 됐고요. 또 기기 간의 사용 시간을 추적할 수 있는 스크린 타임 기능이 장치들에서 싱크가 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버그도 해결이 됐습니다. 업데이트 하셔서 새로운 변화점 체감해 보시고요. 이제 유월 오일이면은 새로운 아이오에스를 발표할 그런 날이 다가오는데, 물론 정식은 나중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아이오에스 십육의 업데이트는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도 업데이트된 대로 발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즐겁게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